왜 근데 나만 나와야 돼?
난 안 돼. 난 오늘 얼굴이 너무 부었어. 어제 한라산 갔다 와서.
나는 어저께 한라산 가서 나도 부었어.
그래도 오빠는
오늘 좀 잘 나오네. 표정 나 왜 이렇게 비장하지? 우와, 신난다.
도착!
우후, 가덕도, 가파도.
가파도. 헐, 가덕도는 어디야?
몰라, 나도. 가슴 아파도.
덕적도랑 합쳐진 거 아니야?
미안해.
또 시작했다.
사람 완전 많다. 지금 청보리 축제 기간이라 그런가 봐.
사람 진짜 빠글빠글. 와, 신난다.
신나는 뒷모습.
여기 가파도야?
응.
가파도에 자전거 안 타면 그게 사람이야?
<laughs> 한 번도 안 타보지 않았어?
무조건 타야 돼. 아니, 무조건 타야지. 안 그러면은 힐리스라도 신고 가야 돼. 이렇게 쉬, 쉬 하면서.
플리스. 언제적 거야?
<laughs> 난 못 타냐?
자전거 아무거나 타.
난 못 타냐?
아무거나 타.
아메리칸 이글 탈까? 와우, 깨끗하다. 미국 독수리. 어? 미국 독수리 어때?
<laughs>
이거 제일 잘 나갈 것 같은데. 아메리칸 이글. 근데 너무 높아.
오빠 키 크잖아.
아, 이거 타야겠다. 딱 맞네. 아메리칸 이글로 결정했다. 너로 정했다.
어, 나는 못 타지?
자긴 바구니 얘로.
이거 타?
내가 골라준 거.
그래.
바구니 여기 나 엉덩이 껴서 태워줘.
정신 차려.
에.
제주도까지 와서 왜 이래.
자, 나 여기서 찍어줘.
우. 찍어줘?
보리가 너무 예쁘다.
보리가 있어? 이거 있네, 대박.
이걸로 빨리 맥주를 만들어줘.
<laughs> 뭔 헛소리야.
옛날에 보리텐이라는 게 있었어.
보리텐? 어, 들어본 것 같아.
맥콜, 보리텐 이런 거 좋아하는데 나.
아, 만들어 먹어.
진짜 맛있겠다.
뭐해?
기분 좋아. 송충이를 만지는 기분이야.
송충이 만져봤어?
아니, 만지면 막 아! 이러는 거 아니야?
<laughs> 사진 찍어줄게.
우.
짱이야? 나랑 와서 짱이지? 나랑 와서 짱이냐니까.
짱이야, 나 김연아.
<laughs> 아, 진짜. 애기야, 애기.
왜?
아, 맨날 진짜
응애 응애. 다시 태어난 기분이다.
장난꾸러기. 왜? 여기 와서?
와, 시원하고 너무 좋다.
우, 가파도 오면은 진짜 자전거를 꼭 타야 되네. 아유, 위험해.
우물이 있었던 데인가 봐.
한 잔 마셔. 어? 때도 밀고 여기 들어가가지고. <laughs> 족욕도 해.
지금은 사용 안 하시나?
사용해도 돼. 들어가. 어? 좀 씻어라. 응?
오빠, 나 엄청 깨끗해.
그래? 머리 냄새 좀 맡아볼까? 자기야, 저기 뇌를 닮은 돌이 있어. 여기 봐봐. 여기 뒤에. 뇌를 닮은 돌.
와, 대박. 진짜다. 엄청나다, 쟤는. 엄청 구불구불하네.
나는 아인슈타인이야. <laughs>
말하는 것 같아.
왜?
신기해. 뇌를 닮은 돌. 보고 오면 재밌네.
2 더하기 5는 7.
똑똑해, 천재군.
그렇지.
<laughs> 우리 수준이 이래.
가자. 더 이상 창피당하기 싫다.
뭐해?
대박. 뼈다귀 아령 같은 게 있어.
<laughs> 이게 언제 적 거야?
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? 들이쉬고 내쉬고. 우와, 이거 봐. 자기야, 이거 기념품이야.
그러게. 뭘 기념품이야.
<laughs> 저 낙서하르방.
응.
이 표정도 맡아야 돼.
악수하루방 찍어. <laughs> 미쳤어.
찍었어?
아니, 동영상인데?
빨리. 아이씨, 빨리 사진 찍어줘.
얘도 같이 해. 뭐 하는 거야? 어? 표정 똑같은데?
아.
감사합니다. <laughs>
사랑해.
귀여워. 나도 하는 것 같다. <laughs>
미숫가루 먹을까?
응, 미숫가루 좋아.
고양이.
어? 우와, 가파도 고양이다.
삼색냥이. 안녕.
헤이.
안녕, 난 고양이야. 내 이름은 가파.
네.
가파야, 가파.
안녕. 야, 가지마. 응, 금방 갔어.
에휴, 정 좀 주지.
오빠가 무섭게 해서 그래.
왜?
어? 내쫓았어. 애한테 가파라 그래서 그래.
그럼 뭐라고 해야 되는데?
어?
그럼 뭐라고 해야 되는데?
갚지 마. <laughs>
여기 천국이야, 천국.
천국이야?
나 지금 봐봐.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. 그 어린아이 태아가 태어나서 그 흔들 그 바구니 있는 것 같아.
뭐해? <laughs> 좋아?
베이비, 베이비.
노래 진짜 못한다. <laughs>
<laughs> 기저귀 갈아줘. 부악.
뭐래?
기저귀 갈아줘. 왜? 빨리 갈아줘. 빨리 갈아줘.
제정신이야?
와, 좋다, 이거.
여기 좋네. 힐링이다, 힐링. 그지?
너무 좋아. 와, 편해.
가파도 까르까르 미숫가루.
<laughs> 귀여워.
미숫가루 먹자고.
고마워. 평범하게 줄 순 없어? 와, 귀엽다. 고양이가 있네, 여기. 아까 그 고양인가 보다. 와.
토스트만 딱 고양이 모양대로 파먹었어.
아, 귀여워.
<laughs> 고양이 모양대로만 파먹고 들어갔어.
아, 귀여워. <laughs> 맛있어? 무슨 맛이야?
미숫가루 맛.
아. <laughs>
맛있다. 왜 써놓으면 되지. 다 족같을 거니까 그냥 포기해, 인생. 왜?
오빠가 없다고.
왜 나만 왜 없어, 고양이가. 나도 내가 써도 다 족같을 거야. 어? 넌 이미 망했으니까 뭐 이런 거 써놓는다. 어? 왜?
악마. 일러.
악마 버전.
귀엽다. 다 괜찮을 거야. 넌 귀여우니까.
아니야, 그렇게 읽으면 어떡해. 다 괜찮을 거야. 넌 귀여우니까. 이렇게 읽어야지.